안녕하세요. 우리의 옛 전통과 전해오는 이야기의 진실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오늘은 우리 전통 예절 속에서 자주 들을 수 있는 말, 바로 아픈 사람은 제사를 지내거나 세배를 받지 않는다. 이 말의 이유와 근거, 실제 사례를 전통 예절서, 유교경전 또는 민속신앙 등을 종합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아직 이 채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일 년에 한 번씩 기제사, 그리고 명절에는 조상님을 모시는 차례를 지내고 있죠. 우리 조상들이 이러한 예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몸, 그리고 기운이 깃든 행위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주관하거나 세배를 받을 때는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맑아야 한다고 했죠. 이런 전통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유교의 예 정신과 민속신앙, 그리고 건강관념이 함께 녹아 깊은 뜻이 있답니다. 자, 우리 민속과 예절에는 몸이 아픈 사람은 제사를 주관하지 않는다, 환자는 세배를 받지 않는다, 이런 말이 전해지죠. 이러한 관습은 단순히 미신적 금기가 아니라 예의 본질, 즉 정성과 정결함을 중시하는 유교적 정신과 깊이 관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건강과 생명을 신성시하는 전통사회의 의학적, 심리적 인식이 함께 작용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채널에서는 그 근거를 유교 경전과 민속적 사례, 실제 전통 사례를 중심으로 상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사와 정결의 원리에서 한번 접근해 볼까요? 제사는 단순히 죽은 이를 기리는 행위가 아니라 산자와 조상신이 교감하는 성과 정의 의식이라고 합니다. 예기의 제이 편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죠. 제는 정기를 위하여 통신하는 것이니 불경이면 불통이라, 이런 말인데요. 이 말의 의미는 제사는 정성된 기운으로 신과 통하는 것이니 정결하지 않으면 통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랍니다. 다시 말하면 제사에 임하는 자의 몸과 마음이 깨끗해야만 조상과의 영적 교감이 이루어진다고 본 것입니다. 여기서 정결이란 단순한 위생 개념을 넘어서 몸과 마음이 평안하고 병이 없는 상태를 포함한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예로부터 병중이거나 심신이 약한 사람은 제사에 참여하되 주관은 하지 않는다는 원칙이 세워졌습니다.
이는 신체의 부정이 제사의 정결함을 해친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유교 예서 속에서도 금기의 근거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주자가례 제사조항에는 주인은 몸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경건히 하며 병이 있거나 술기운이 있으면 제사를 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즉 병은 몸의 부정으로 간주되어 제사의 정성을 방해한다고 보았던 거죠. 동국세시기에서도 유사한 내용이 있는데요. 세배나 명절 제사 전에는 목욕 재계를 강조하며 몸이 불편하거나 병이 있는 이는 대신을 세워 의례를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가례 집남에서도 병자는 제례에 임하지 말라, 이런 규정을 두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한 개인의 건강보호가 아니라 제사의 신성성을 지키기 위한 예의 실천이었죠. 다음 세 번째로 세배를 받지 않는 이유는 바로 기의 순환과 복의 전달 때문이라고 합니다. 세배는 새해 아침에 젊은 세대가 우더른에게 절을 올리고 복을 비는 의식이잖아요. 이때 세배를 받는 이는 복의 주체로 간주됩니다. 즉 복을 내려주는 존재로서 건강하고 정기가 충만해야 하겠죠. 그런데 만약 세배를 받는 사람이 병중이라면 옛날 사람들은 아픈 기운이 없는다거나 아니면 복이 막힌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고요. 한민족 고유의 생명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기를 생명의 근원으로 삼았는데요. 병은 곧 기의 흐름이 막힌 상태로 이해됐고요. 세배는 복의 기운을 주고받는 의식이기 때문에 기운이 약한 자가 복을 주면 복이 끊긴다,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상은 동의보감의 내용과도 맞닿아 있는 거죠. 허준은 인체의 기가 약하면 외사에 쉽게 감응한다, 이렇게 하였는데요. 이는 의례적 개념으로 확장하면 기운이 허한 상태에서 복을 주는 행위는 부정한 교감으로 본 것입니다. 그럼 실제 사례와 지역별 전승되는 예를 한번 알아볼까요? 경북 지역의 예로 예천이나 문경 일대에서는 제사 전날 주부나 제관이 감기 기운만 있어도 몸을 재계하지 못한다며 제사를 미루거나 대신을 세우는 풍습이 있었죠. 이는 몸의 불결함이 조상신을 불쾌하게 한다는 믿음 때문이었답니다. 전라도 남원 지역의 설명절은 어떨까요? 세배를 받는 어른이 병중이면 가족들이 원래는 마음으로만 받자, 이렇게 하여 절 대신 전화로 인사하거나 덕담만 나누는 풍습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는 세배의 본질을 복을 나누는 일로 이해했기 때문이겠죠.
조선 후기 문헌에 따르면 병약한 노인은 세배를 받지 않고 대청마루에 제자만 설치하여 조상께 간단히 향을 올리고 손주들의 절은 다음 날로 미루기로 했다는 기록도 있답니다. 또 민속 신앙적 요소로 무속에서는 병을 귀의 침입으로 해석하기도 했다네요. 따라서 병자가 제사를 주관하면 조상신과 귀신의 기운이 섞여 집안의 운이 흐트러진다고 믿는 풍습도 있었습니다. 이는 유교적 예의 개념과 결합해 더욱 강한 금기로 작용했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현대적 해석과 의학적 관점으로 볼 때 오늘날에는 종교적 금기보다는 위생과 심리적 안정의 측면에서 이 관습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제사를 지내거나 세배를 받는 행위는 생각보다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는데요. 환자가 무리하게 참여할 경우 건강이 악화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가족 구성원들이 환자를 배려하여 제사나 인사를 조정하는 것은 정성의 또 다른 표현이고요. 예의 현대적 적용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즉, 몸이 아프면 제사를 대신한다는 것은 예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예를 현실과 조화롭게 실천하는 방법인 셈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아픈 사람이 제사를 지내거나 세배를 받지 않는다는 전통은 단순한 미신이나 관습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정결함을 중시하는 유교의 예와 기의 조화와 생명의 존중을 강조하는 민속신앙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조상들의 정성을 다해 예를 올리고 복을 전하는 의례를 행하는 사람은 그 자체로 건강하고 맑은 기운을 지닌 존재여야 한다는 조상들의 깊은 철학이 담긴 거죠. 따라서 현대에서는 몸이 아프면 대신한다, 건강을 먼저 챙긴다, 이런 것이 바로 예를 실천하는 길이 됩니다. 즉, 예는 형식보다 마음이 먼저다. 이것이 바로 옛날 예절이 전하고자 하는 참된 가르침이랍니다. 참 제가 오늘 설명한 이야기들의 참고 문헌도 소개해 드릴 테니 궁금하시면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주자가례, 이는 송나라 주희가 쓴 거지요. 그 다음 예기, 동국세시기, 가례집남, 동의보감, 그리고 국립민속박물관의 한국의 세시풍속 이런 등입니다. 어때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은 무조건 미신이 생각한 점도 있지 않으셨나요? 우리 조상들의 깊은 의미를 이제야 알 수 있겠죠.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전통 예절의 의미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